오, 삼치?
뭐지? 뜰채 필요한가요?
어.
필요하다고요?
마름이.
바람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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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조용히 뜬다.
아니 물도 물도 안 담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작은 거구나. <laughs>
그렇지.
형, 저 주세요.
저 빼놨지.
이거는 못, 못 살겠는데? 야, 이 씨부랄. <laughs> 뭐야, 이씨. 아이, 씨부랄 참. 아, 이래서, 이래서 이 바늘이 위험한 거구나. 오.
어.
아, 오, 이까, 이까, 저거. 판장 있는데. 아니, 사무실에 있는데.
그니까?
그 심해 칼.
아, 갖고 있어.
샤. 바닥입니까? 아니죠. 오, 온다, 온다.
와, 되게 민감하다. 아까보단 조금 되긴 하는데.
오, 그러네. 좀 더 크다.
싸! 그렇지, 싸! 여기서 싸지 말고 싸.
됐습니다. 오, 오, 무게가 나가, 좀. 쉬. 오. 그냥, 릴링하다 거의 다 와서 잠깐 멈췄더니 물었어요. 삼치 같은데?
어?
삼치 아니에요, 이거? 삼치네.
네.
어, 들어, 어, 어, 괜찮 없어도 돼요, 형님. 예.
오, 와, 좀 이상하네.
어, 저녁 피딩 볼 것 같은데?
응.
이거 이 정도면은? 어, 사이즈 나쁘지 않네.
그게?
고기가 있긴 하네. 잘.
아,
머리 물고 왔네. 머리 쪽.
저건 낚시꾼이 아니야.
네, 그런가 봐요.
저는 낚시꾼이 아니고 표정이야.
삼치인가?
응.
보일링이, 저기, 방어 보일링은 아니다. 뭐, 바로 방어네?
어? 방어였어?
응. 작긴 작다.
힘을 넣었어.
<laughs> 일로 오시네? 피토하지 마. 그만 토해, 너.
이걸 이렇게 찾아야 돼? 이거 어떻게 봤어, 이걸?
어, 지나가다가 이게 물결 다른 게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차 멈췄는데 바로 딱 올라오더라고요. 야, 그만 움직여봐. 이거 빼야 되잖아, 그거. 예. 이차. 왜 피 왜 이렇게 많이 흘려? 피 그만 흘려! 죽지 마!
그냥 바로 들어갔네?
응. 우럭인가? 우럭이네.
이거
<laughs> 어.
명절 선물 세트 됐다 해야지, 우리.
그러게요, 형.
응.
짠 거예요?
어, 빠졌다.
어허.
삼치다, 삼치.
삼치예요? 계속 있어, 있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떴다, 또. 앞에서 떴다. 던지세요, 형님, 던지세요. 여기, 여기. 던지시면 돼요.
어디? 아.
여기, 그냥 바로 앞에.
아이씨.
어, 저 들어갔네, 또.
저 멀리서, 멀리 거 봤는데 여기 있구나.
<laughs> 크로스 좀 되겠습니까?
아이, 그럼. 어휴! 빠진다. 어이구, 어이구, 또 빠진다.
<laughs> 너무 큰 건 안 물으려나?
야, 저기 있다. 아이씨. 장갑 끼니까 세레나냐.
오, 방어, 오, 뭐야?
우와!
방어, 바, 방금 방어였어, 방어.
어이구야! 왔어.
왔어요? 어, 좋습니다. 있죠? 아직. 드랍봉, 어? 터졌어요?
어.
헐.
합사 터졌어.
헐. 이게 뭔 일이야?
나는 어째 합사만 터지.
<laughs>
야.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
여기 삼치야?
이짜! 어휴, 방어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 사이즈 괜찮아요, 형님.
다행이다. 팔십 그램 메타 써도 되겠다. 물고 올라오네, 팔십 그램. 형, 어, 작은 거 쓰면 작은 거 무네요, 그냥. 꼭 그런 것만 아닌 것 같긴 한데. 아이, 짜짜.
아니, 가만히 있잖아.
이건 꼭 짱,
아니, 뭐 두천짜리 올라와, 얘.
따라온다. 뒤에 치, 치나요, 지금? 저기로 뜬다, 형. 저, 저기. 다섯 시, 다섯 시, 다섯 시. 히트! 오케이. 좋습니다, 형님. 오, 좋아, 좋아. 형, 다섯 시 떴어요, 다섯 시. 오. 오, 뭐야, 힘 막 써, 갑자기 앞에서. 오, 좋아. 사이즈는 작다, 요거는. 으이짜. 그냥 수면에서 릴링 하니까 바로 천천히 릴링 다 무네?
야, 근데 내 장기 훨씬 잘 문다.
아.
내가 스텔라 계시네?
<laughs> 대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걸로 하고 있네요. <laughs> 형 수심 몇 메다예요?
이십오.
예.
오케이. 오케이. 이리 온. 이리 온. 오! 음. 뭐예요? 방어? 사이즈 좀 돼요? 오케이, 히트! 오케이. 오! 형, 손맛 너무 잘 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좋아. 어이구. 제 줄 조심하셔야 됩니다, 형님. 뒤로 갔어요. 어우, 야, 왜 이렇게 안 나와? 얘, 이거. 어, 예. 오우, 씨. 이것도 빵 좀 될 것 같습니다. 알방어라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어이, 좋아, 좋아. 어, 제 거는 알방어가 아니었네요, 형. 아, 아, 빵이 좋네. 밥을 많이 먹었네. 밥을 많이 먹었어. 위가 빵빵해요, 형.
어, 애들이 빵이 좋아.
형, 너무 피를 많이 흘리시는 거 아니에요?
왜 어쩔 수 없어.
어, 저도 트래블인데? 어, 자, 사이즈 커요?
어, 나쁘진 않네.
어, 괜찮은데?
응, 근데,
뜰채 도와드려요?
음, 아니, 빨리 떠야 되겠다, 그냥.
오, 사이즈 있는데? 이건 좀 되네. 됐습니다.
낚싯대 공부. 괜찮네.
어, 빵 괜찮네요, 형.
응.
으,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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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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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 오케이. 응, 저기요. 결국 또 피를 내시네. 뜰채?
이 낚싯대는 무조건 뜰채 돼야 될 것 같아, 이제.
뜰. 어.
야, 그건 안 돼. 안 돼.
대여 때 사요, 형님.
<laughs> 나와, 이 새끼야.
슉.
사이즈도 좋아지고 있고.
응. 밥을 잘 먹고 있어서. 오늘 리더 나갔으면 많이 잡았을 텐데.
오늘 볼링 많았어요?
장난 아니었어, 보일링.
그래요?
응, 그러니까 한 삼십 미터씩 텀을 주고, 텀 주고, 여덟 개, 뭐 열 개 이렇게 떠 있었어. 보일링.
맞아요.
진짜라니까?
그 정도예요?
응. 어, 여기 들어오면서도 보일링 떠갖고.
음.
지금 이거 잡은 만큼 빠져.
아, 그래요?
어, 맞아, 맞아. 숏 바이트 너무 많이 나더라.
아, 숏바이트 많이 나네.
다, 다 된 건가?
어디 갔어요, 정말?
아이!
다 된 것 같은데? 됐어. 어.